뭐야? 아, 이게 왜 여기가 있냐? 어, 깜짝 놀랐네. 자, 오늘 빨리 시작할게요. 꽃동백님, 박방, 박박동찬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가볍게 질문 받고 가겠습니다. 질문 받고 이제 뭐 한 아홉 시 반쯤에 빨리 뭐 방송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뭐 내일 시장 어떻게 될 것 같은지 그 정도까지만 딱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음악 틀면 저작권은 괜찮나요? 애초에 그 유튜브 조회수로 인한 어떤 뭐 이게 뭐 영상을 이제 그 유튜브 수익을 목표로 만드는 게 아니라서. 아, 그건 아니에요. 그냥 이제 이 영상이 이 영상으로 인해서 수익 창출이 안 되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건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이거 노란 딱지를 붙여줘요. 이제 노래 같은 거 저작권이 걸리면은. 저작권이란 게 뭐 어떤 걸 그냥 단순히 쓴다고 그게 저작권 침해가 아니라 그걸로 이제 수익 창출되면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아, 수익이 없으면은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어.
자, 여러분들 그 오신 분들 터치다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 가, 어, 간단한 거 어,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있는 거라던가 그런 것들 뭐 빨리빨리 질문을 해주시고 어, 제가 내일 장이 어떻게 될지 대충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정숙님 안녕하세요. 골센 언제 매수하면 될까요? 골든센츄리요? 굳이 지금 매수할 필요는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차트 따로 이제 좋은 거는 다른 종목주들, 로스웨일이라던가 뭐 아니면은 로가닉도 시간이 좀 걸리겠네. 헝샹이 그나마 모양 비슷해도 이게 훨씬 나아요. 음. 로스웨일이랑 헝샹이 제일 낫네. 제일 나은 건 로스웨일이에요. 일단은. 어. 이게 지금 나올 게 거의 다 나와버려가지고 진짜 좋아요 이거. 음. 이와이님 안녕하세요. 아, 헝, 헝샹은 좋고 대우 볼게요. 조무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금을 많이 마련하면 마련할수록 좋습니다. 연말까지의 목표는 어쨌든 그거예요. 음, 연말까지의 목표는 그거 감안을 해서 기회비용 생각하셔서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질문 있으신 분들 빨리 본인 뭐 물려있는 종목이라던가 뭐 궁금한 것들 빨리빨리 이제 질문을 해주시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내일 장 어떻게 될지 그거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 내일 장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론 도라이처럼 간다고요? 아니 근데 이론은 똑같아. 이게 뭐 다 똑같지 뭐. 월봉으로 보세요. 월봉으로. 뭐 이제 여기까지 그냥 박스권 상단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론이 좀 아깝긴 해요. 이게 참 내가 저거를 갖고 있었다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밑에서 빌빌 기는 애들 있잖아요. 이론도 여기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이제 아, 이론 진짜 징글징글해요 라던 그 종목이라니까 이게. 만약에 천육백 원, 천칠백 원 맞춰놓고 갖고 있었으면 이게 얼마예요? 세 배잖아요. 그냥 지금 가격이 세 배 이상이죠. 사실은 삼 점 이 배 정도 됐을 거예요. 지금 삼 점 이 배에서 삼 점 삼 배 정도? 예. 아깝죠. 음.
이걸 설명할 피-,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처음에 이전에 내가 이런 영상 설명해 놓은 거 그거 보시면 돼요. 월봉 펴놓고 항상 그랬잖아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파는 애라니까요. 얘는 끝. 맨날 사천 원, 사천 원 그랬잖아요. 최소. 서울식품 볼게요. 손오공도 그렇고. 그러니까 빌, 빌빌 길 때는 아무도 몰라요. 그냥 갈지 안 갈지. 서울식품 차트는 좋아요. 여기서 얘가 진짜 천 원까지 갈 것 같아요. 어, 천 원까지 갈 것 같은데 굳이 여기 돈을 넣을 필요는 없죠. 제가 서울식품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이백 몇십 원이었는데 이게 이렇게 갈 줄은 몰랐다 나도. 이거는 이제 손을 떠난 거죠. 어, 여기서는 굳이 여기서 돈 넣어서 고생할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근데 차트는 좋아요. 어, 잘 가겠다. 진짜로. 진짜 잘 가겠다. 한 일, 이 주만 더 기다려서 사면은 대박 날 것 같아요. 뭐 여기까지 내려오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가겠지. 그래서 삼 파 상승이 나오겠죠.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러고. 네. 대신 오늘 뭐 오늘 내일 바로 몰빵한다? 바로 그냥 물리는 거예요. 일단은 물리고 시작하는 거지. 근데 뭐 기다리면 올라가요. 어디까지? 진짜 일단 최소 칠백 원. 골든센츄리요? 골든센츄리 금방 했는데. 골든센츄리 보시면은 이게 뭐 갖고 계세요? 지금 명조님? 뭐 사고 싶으신 거예요? 갖고 계신 거예요? 아, 시티랩스요? 잠깐만요. 존리님. 명조님은 이거 갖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사고 싶은 거예요? 갖고 있느냐? 아니면 안 갖고 있느냐? 그거에 따라 달라요. 음. 자, 일단 대답 나오기 전까지 시티랩스 볼게요. 이 뭐 똑같죠. 어. 그러니까 시티랩스가 이것도 똑같아요. 지금 이제 육칠백 원 왔다리 갔다리 할 건데 이게 참 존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천백 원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이전에 이천백 원이나 뭐 천구백 원이나 이천 원 뭐 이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짚고 이제 천구백 원에서 뭐 이천 원 사이다. 일 차 목표가가 이렇게 설명드렸잖아요. 음. 지금 차트가 이까지 왔으면은 이천백 원은 출발선, 출발선. 얘는 이제 여기까지 갈 거예요. 이전, 이전에 있던 여기 박스권 상단 있죠. 여기까지 무조건 가요. 얘는 이미 이제 삼천사백 원짜리예요. 그러니까 평단가 육칠백 원 맞춰놓으면 얼마다? 몇 배를 먹는 거다? 거의 여섯 배 먹는 거예요.
이거 평단가 육칠백 원 맞춰놓고 이제 한 뭐 시간 투자를 일 년 반, 일 년 정도 할만하죠. 이거는 진짜 할만해요. 여섯 배면은 일억 넣, 일억만 넣어놔도 육억이 되는 거라서. 저는 이거 이제 차트 보면서 저도 이제 뭐 언제쯤 살까 생각은 하는 중이에요. 이것도 사백칠십오 원 팔백만 원이요? 어, 팔백만 원 정도면은 그냥 매도를 해주세요. 어. 지금 매도해도 시컨 돈 버니까, 어, 일단은 월요일 날 이렇게 가는 한이 있더라도 팔백만 원이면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일단은 제가 명조님도 똑같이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어, 지금 현금을 확보를 해놓는 게 더 좋으냐, 아니면은 이제 그 기회비용을 생각하고 과감하게 이제 포기를 하느냐, 그 차이예요. 그것도 잘 생각해 주세요. 아, 박박동자님 골생 갖고 있어요? 익절하세요. 어. 그러니까 제발 그 제가 저기 쳐드릴게요. 자, 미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스케이님. 우진비앤비 삼천이백 원이요? 삼 년이 넘었다고요? 근데 여기서 안 팔았어. 이거 왜 여기서 안 파셨지? 지금은 회사가 이제 나락을 가고 있잖아요. 지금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잖아요. 어, 좋아지고 있, 있다고 보긴 힘들지. 어, 그니까 좀 갖고 있으면 여기까지도 내려갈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이거는? 왜, 왜 여기서 안 팔았지? 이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나는. 사천백 원까지 갔으면은 거의 그래도 삼십 퍼센트는 나왔을 텐데 이걸 왜 안 파셨을까? 이거는 그냥 손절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회사가 좋으면은 그나마 뭐 어떻게 그냥 차트 보고 자리라도 이제 좋은 거 안 좋은 거 봐드리겠는데 이거는 좋아 보이진 않네요.
자, 그리고 내일 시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일 시장 일단은 괜찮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제 지수 차트 보고 하는 소리예요. 왜냐? 왜냐? 얘가 이십일선 밑으로 부서지고 부서지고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네. 지금 이제 오늘 장중에 그냥 이렇게 마무리가 됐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거예요. 이게 포지션이 이따위인데, 진짜 이따위인데 체감지수도 낮았을 뿐더러 어, 이게 지금 시장이 내려갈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일단은 그냥 어, 미국, 미국도 그렇고 지금 이제 운전대 잡은 사람들이 어, 시장 지수를 내릴 생각이 없어요. 지금 자산가치 뻥튀기 시장인 것 같아요. 그냥 어, 지금부터 뭐 정신만 차리면 되지 뭐. 물 타서 평단 내린 거라고요? 그래도 이거는 매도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아니면 피볼 것 같은데 나는? 이게 그러니까 지금 회사가 나빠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저는 별로 좋게는 안 봐요. 어. 차라리 하실 거면 이런 거 하시지, 이런 거. 교촌 에프앤비 같은 거. 이거 얼마나 쉬워요 이거. 많이 올라갈 텐데. 오늘 같은 날도 올라갔잖아 이거. 이런 게 제일 무난하다니까요. 그냥 제발 막 이상한 거 찾아다니지 말고 회사 봐요. 얼마나 좋아 이거. 사실 얼마나 좋습니까? 응? 매출 빵빵하게 잘 나와. 영업이익 빵빵해. 뭐 이전보다 더 잘 나오고 있어. 그다음에 뭐 사람들이 막 코로나라고 치킨 안 먹는 거 아니잖아요. 얘를 안, 얘가 망하려면은 조류독감이 개빡세게 돌아야 되잖아요. 그죠? 누구나 아는 사실이고. 지금 조류독감 시즌도 아니고 뭐 괜찮잖아요. 이 정도면은. 그 다음에 뭐 자본금은 회사가 삼백억 갖고 있다가 천육백억 가까이 늘어났고, 부채는 어때요? 부채는 같이 늘어나도 어때? 둘 다 커졌으니까 회사 덩치는 이만해진 거지. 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근데 이런 상태에서 주가가 어떤 상태다? 요런 상태다. 지금 상장되고 나서 요만큼까지 왔다. 차트만 보면 어때요? 당연히 일, 이, 삼 이게 나왔다고 봐야 돼요. 이게 지금 수령 끝나고 나서 여기서 어떻게 가든지 이 삼 파 하락 나오고 나서 여기서부터는 그냥 눈 감고 사도 돼요. 사실은 끝났어요. 어, 일 차 목표가 어디? 일 차 목표가가 여기, 여기가 출발선이 이만 이천백오십 원 정도가. 그 다음에 최종 목표가 얼마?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최종 목표가 삼만 원. 지금 얼마예요? 이만 원이죠. 오십 퍼센트 먹을 수 있어요.
이런 거 하세요. 그냥. 베이스님 안녕하세요. 진짜 딴 거 하지 말고 저런 거 하시라고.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아무리 삼 년 동안 똑같은 내용을 해도 안 돼요, 사람들. 절대로. 어. 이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약간 이제 저한테 멱살을 잡혀서 지금 반강제로 이제 장기를 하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절대. 이게 혼자 불가능한가 봐. 음, 저 같아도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주식이란 걸 혼자 수익을 꾸준히 못 내봤고 이제 뭔가 이제 막 자꾸 솔깃한 소리들이 다 들려요. 이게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아 이런 걸로 돈 어떻게 벌어 할 때야 같이 옆에서 끄덕끄덕 하지, 막상 이제 이거 뭐 때문에 간대, 저희 지금 매집주 뭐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 들으면 사람이 눈이 돌아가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이게 옆 사람이 뭐 좋다 좋다 그러면 진짜 좋은 것 같고, 그 사람 돈 버는 게 배 아파서라도 일단 사고 봐야 되죠. 쟤만 돈 벌면 내 배 아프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참 그런 것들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비아트론이요? 비아트론 볼게요. 이거 이 퍼센트 수익 중이시면은 오늘 사신 거네요. 아니면은 이날 사셨다가 지금까지 물려있다가 오늘 이제 구조대가 온 거고, 둘 중에 하나네요. 오늘 산 거 아니면은 요날 산 거, 뭐 유월 구일 아니면 십일이겠죠. 장기 투자하기에는 적절치는 안... 회사 좋네. 주가도 괜찮은데 이 정도면. 반도체야 또? 와, 씨, 군침이 싹 도는. 나쁘게 산 거 같진 않아요. 어, 단지 이제 좀, 어, 잘 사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잘 사셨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실 거면은 뭐 이 둘 중에 하나에 팔면 돼요. 막 한 만 육천 원, 만 팔천 원? 저 둘 중에 하나에. 그래도 사십 퍼센트 이상 나와요. 음. 중국주 컨센서스 변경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어, 박동찬님이 그거 아닌가요? 현숙님 아니신가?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를 이제 잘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회비용 얘기를 생각을 해서.
아, 회사가 괜찮아 보여서 어, 잘 들어가셨어요, 영민님. 잘하셨습니다. 이건 잘 산 거 맞는 것 같아요. 어, 잘 샀습니다. 섹터가 반도체라서 음, 회사도 뭐 무난무난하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잘 사셨어요. 아, 박동동님이구나. 아, 나 저분 두 분 계속 헷갈려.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중국주 컨센서스 변경이 아니라 그냥 이제 그거예요. 이제 최명조님은 제가 예수금 얼마인지 대충 알고 저분이 이제 만난 지 오래됐잖아요. 그죠? 대충 상황을 아니까 저분한테 팔백 정도면은 크게 의미가 없는 비중이에요. 어, 크게 의미가 없는 비중이에요, 저거는. 그래서 제가 아까 명조님 보고 이 정도 비중이면은 그냥 파는 게 맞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또 질문 없죠? 어, 일단은 내일장 무난할 겁니다. 채소 나쁘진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걱정하지 마시고, 그 지금은 어떤 장이냐면 사람들이 아무리 진짜 개차반으로 사지 않는 이상은 웬만해서는 존버하면은, 존버를 하면은 살려줘요, 시장이. 웬만해서는. 그래서 사람들이 착각하기 굉장히 쉬운 장이에요, 지금이. 아, 내가 잘하는구나. 역시 내가 잘 골랐어. 이러다가 이제 미중무역 분쟁 같은 거 터지면 골로 가는 거. 그러니까 미중무역 분쟁 터지기 전에도 십팔 년도 일월 달에 뭐였어요? 금리 올린다 그랬죠. 그죠? 금리 올린다 그래가지고 시장이 십팔 년도 일월 달 기억하는 사람 있어요? 십팔 년도 일월 달. 그때 비트코인 관련주들 우기투 같은 거 만 원 갈 때예요. 바이오 관련주들 셀트리온 삼형제 해가지고 날아가던 시기예요. 수소차들 유닉, 유니크 같은 거 정점을 찍었어요. 구천 몇백 원까지 갔었던 때예요. 그게 다 정점을 찍고 나서 개미들이 그때까지 돈을 많이 벌었어요. 십칠 년도부터 시작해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았었거든. 뭐야? 아, 허니방님 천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십칠 년도까지 굉장히 좋았던 장에서 하락장 맞아버리니까 어때? 사람들이 아, 역시 버티면 언젠가 돌아오겠지. 도, 돌아오긴 개뿔. 그때부터 날아갔죠. 십팔 년도 일월 달부터 금리 올라간다고 쭉 내려갔다가 유월 달에 뭐 터집니까? 미중무역 분쟁 터져서 시장이 터져버려요 그냥.
그래서 십팔 년도 구월 이십팔일 날 뭔 일이 발생이 됩니까? 이 날짜를 기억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펙트가 강했기 때문이야. 구월 이십팔일 날 뭐 됐어요? 좆됐죠 뭐. 시장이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뭐야 뭐야 뭐야. 아, 허니방님 또 만, 총 이만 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갑자기 후원을? 감사드립니다. 자, 설명 마저 할게요. 이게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은 좀 더하지. 사람들이 미쳐있죠. 개떡한 진짜 이게 주식 차트라고 치면은 여기서 사도 물려있다가 시장이 올라와줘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줘요. 진짜 이렇게 올라가줘. 마이너스 뭐 십몇 프로까지 갔다가도 이렇게 살려줘요, 시장이. 이게 중독이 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멈출 수가 없게 되거든요. 주식시장 한번 보세요, 나중에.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에서 이제는 진짜 주식 더 막 미친 듯이 올라간다 할 때 이제 뭐 하나 터진단 말이야. 또 이게 똑같아요. 어, 조정장 오기 전에 모습들이 항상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더 심하게 물리겠죠. 어마무시한 돈들이 막 주식시장에 물리게 될 거란 말이야. 지금 사람들 아무리 똑똑한 척해도 시장이 지금 굉장히 무-, 안 좋아도 무난하게 안 좋거든요. 이런 장에서 그냥 정신을 못 차리고 그냥 헤벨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지들이 잘하는 줄 알고. 아니에요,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두 가지 기회가 있어요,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수혜. 어, 그 다음에 뭐 시장이 좋을 때는 당연히 거기에 맞춰서 수익 내면 돼요. 그 다음에 어때? 마지막 기회는 뭐예요? 인버스. 인버스가 천 원 밑으로 내려가면 그게 리얼 비트코인이다. 진짜로. 인버스가 천 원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럼 그냥 사야 돼요. 진짜로. 천 원에, 그러니까 구백 원에 사서 얘가 육백 원까지 떨어진다 그래도 인버스가 살 가치가 있어요. 일단 구백 원만 맞춰놔도 평단을 몇 배를 먹냐면 최소, 최소 네 배를 먹어요. 남들 다 죽어나갈 때 나는 네 배의 수익을 볼 수 있다고요. 짧은 기간이 되겠죠. 왜? 시장이 이렇게나 많이 올라줬으니까. 여기서 더 이렇게 오를 거거든요. 여기서 꼬라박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내려가겠죠. 전체적인 추세 봤을 때 어때요? 코스피 지수가 단 한 달도 안 되는 시간에 천 이상이 깎일 거예요. 어, 분명히 수혜를 봅니다, 여러분들이.
인버스가 천 원 밑으로 가면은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저는 인버스 베팅할 때까지, 그 전까지 이제 돈을 최대한 많이 불려놔야죠. 진짜 오억 딱 오억이 목표예요. 저는 지금 예수금이 오억 딱 만들어 놓으면 그거 네 배 했다고 생각해봐봐. 얼마나 포근합니까? 그것도 하락장에서 먹으면 얼마나 짜릿하겠어요. 네 배가. 세상이 멸망하고 있는데 내 돈은 이십억까지 불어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다음에 앞으로의 어떤 위기가 오든 어떤 무슨 일이 나를 찾아오건 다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때부터는 자신감도 생기고, 물론 지금도 자신감이 있지만 엄청나지겠죠. 진화를 하겠지 사람이. 신분도 달라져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 더 이상 질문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내일장 나빠도 무난하게 나빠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걱정하지 말고 푹 자시면 돼요. 어, 일단 뭐 받을 질문 다 받은 것 같으니까. 자, 다시 허니방님 이만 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채팅도 안 치시고 저기 그냥 후원만 하시고 가신 건가? 죄송한데 뭐 원하는 거 있으세요? 뭐 질문이라도 하시고 내가 뭐 어떻게 뭐 대답이라도 해드리고 후원 받아야 좀 덜 미안한데 뭐 아무튼 채팅이 없으시니까 알 수가 없네. 자, 일단 고생들 하셨고, 어, 뭐 내일 저녁에 또 방송 켤 수 있으면 켜고, 제가 저녁에 운동하는 날은 방송을 못 켜요. 시간이 안 돼요. 태, 진짜 이게 무슨 이러다 내 몸뚱아리 퇴물 될 것 같아. 어, 제가 요새 죽어나가요. 어. 자, 고생하셨습니다.